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지우맘입니다. 오클랜드 시내에서 북쪽으로 약 40km 올라가면 오레와 그리고 레드비치라는 아름답고 유명한 바닷가 동네가 나옵니다. 킹스웨이 컬리지는 이 아름다운 해변가 동네의 따뜻한 크리스찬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기독교적 분위기와 학습에 대한 열정을 중요하시는 명망 있는 명문 준사립 초, 중, 고등학교입니다. 약 1600명의 학생들이 재학 중이며 학교 교정은 주니어와 시니어 캠퍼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현지 학생들에게 월등히 인기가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킹스웨이 스쿨에 입학하려면 2년 이상 대기해야 된다라는 소문을 들으셨다면 사실이랍니다. 킹스웨이의 핵심은 기독교 리더를 세우는 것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학업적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하는 것입니다. 2023년 킹스웨이 고등학교 학생들의 NCEA 성취도를 보면 학생의 95% 이상이 레벨 2를 통과하였으며 96% 이상이 레벨 3을 통과하였습니다. 유학생 가족과 학생들을 세심하게 돌보고 킹스웨이 공동체로의 입문을 위해 따뜻한 손을 늘 내밀어주시는 유학생 담당 선생님이신 한영철 목사님과 에이단 선생님을 유민 컨설팅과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